대전에 거주 중인 팔십팔 년생 글로벌한 삶을 사는 미국 국적의 프로그래머 미혼 남성입니다. 이분은 팔십팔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현재 프로그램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십오만 불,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이분은 미국 시민권을 갖고 일 년의 반은 해외에 계시고 반은 부모님이 계신 한국에서 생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서부와 한국에서 만남이 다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글로벌한 삶을 사는 분입니다. 재택근무이기 때문에 이런 생활이 가능한데요. 어릴 적에 주립대 교수이신 아버님을 따라 이민을 갔고요. 이후 부모님은 은퇴 후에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셨다고 합니다. 부모님은 책임감이 있는 분들이시라고 하고요. 그래서인지 이분도 사고가 넓고 배려가 있는 남성입니다. 이분은 군에 자, 자원 입대도 했다고 해요. 현재는 이중, 이중국적을 소유하고 있고요. 성격은 묻어나고 살면서 화를 낸 적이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침착하고 차분한 성격을 가진 분입니다. 취미는 자연보기인데요. 그래서 복잡한 대도시에서 조금 벗어나 도시와 자연을 공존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산책, 트레킹, 자전거 타기, 그리고 요리와 맛집 찾기 등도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분은 사실 코로나 전에는 비혼주의였다고 하는데요. 그러다가 주변 친구나 지인들이 결혼해서 사는 모습을 보고 오래 생각을 정리한 끝에 결혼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미국 국적으로 이제 군대 입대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자원 입대를 하셨어요. 뭐 이런 분이면은 은근히 또 더 멋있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게다가 지금은 복수 국적으로 한국과 미국을 오가면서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분 부모님은 지금 현재 한국에 계시고요. 뭐 재택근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육 개월은 한국에 있고 이제 나머지 이제 육 개월 정도 이제 미국에 있는데 그래서 미국 서부와 한국 이렇게 어느 양쪽에서 소개가 가능합니다.
네, 게다가 이분 원래는 비혼주의였는데 주변에서 행복하게 결혼 생활 하시는 걸 보면서 이 비혼주의라는 생각을 접으셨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성분들로서는 이렇게 멋진 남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기 때문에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여성분은 어떤 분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서로 호감이 가고 궁금하고 알고 싶어지는 분이 이상형이라고 하시고요. 나이는 크게 상관없다라고 하십니다. 또 해외 거주도 가능하다라고 하시네요.
네, 담당 매니저가 이분을 추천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실 겉으로 보이는 스펙은 좋은데 막상 이제 얘기를 나눠보면 사실 뭐 이렇게 성격이나 이런 거에서 호감이 안 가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이분은 이야기를 나눌수록 정말 잘 자란 분이다, 반듯한 분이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든다고 했고요.
음, 네.
그래서 이분 여성분을 놓치지 말고 꼭 만나보셔라 이렇게 다시 한번 당부를 했습니다.
네, 진짜 한국, 미국 거주자도 만나실 수 있고요. 뭐 나이, 직업, 종교 등 이런 배우자 조건이 어, 제한을 안 두셔서 굉장히 만남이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일단 만나셔서 이분이 어떤 분인지 느낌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원만한 성격에 뭐 고액 연봉을 받는 그런 유능한 프로그래머입니다. 이분과의 만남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김선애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